무릎도 조금 줄이고,
스펙이 약간 조정이 되는데 그 조정되는 대로 작업을 하고 계시죠?
네네.
예, 다 조정했습니다.
예. 나중에 이제 우리가 수납 샘플로 오면은 내가 한번 재볼게요, 한번.
예, 예. 한번 재봤어요.
예, 거기서 이거 수납 샘플 언제 와요?
수납 샘플
싣기 전에 한번 우리가 보는 게 있거든.
싣기 전에 이게 거의 수납 샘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이번에 가져온 거예요, 이게?
예, 예, 예.
음, 이게 거의 수납이에요.
이걸 그러면은 이거를 엉덩이가 지금 내가 한번 재볼게요.
예, 예.
엉덩이 스펙이 얼마예요?
엉덩이 힙이
60, 60.
이 남자 거예요, 여자 거? 여자 거잖아요.
여자 거 60.
뭐가 60이에요?
힙 100이에요.
아, 힙
네.
100이라고? 뭔 엉덩이.
힙 100인데 힙이 98로 가자고 얘기를 했었어요.
예.
98 오케이네.
어.
주스바 맞아요?
예, 예, 맞습니다. 98.
예, 주스바.
98,
예.
98이 주스바. 그 다음에 요웨이는 얼마예요? 요웨이.
허리
여기가 73거라고요.
예?
허리 68.
70.
아, 68?
68.
유스바.
68.
오케이네. 그러니까 스펙은 전번에보다 좀 적용, 이게 좀 너무 커서 한 2cm를 줄였구나, 우리가.
예.
예? 엉덩이가. 예?
그리고 밑단도 줄였어요.
예.
지금도 크다, 사실은. 엉덩이가 크기는 커.
허벅지를 실장님 허벅지 한번 재주세요.
허벅지가 얼마예요?
허벅지가 저희 그때 62 나왔었거든요. 근데 48로 가자고 얘기를 해서
저거는 60이요. 예.
딱 나오네.
오, 스펙 잘 나왔다.
스펙은 내가 보니까 적용이 다 돼 있네. 원하는 대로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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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 다음에 앞미디가 얼마인가요? 앞미디.
반미지 인심이요?
앞미디가 여기는 알스 찌네. 그러니까 따 2네. 따 2.
27.5.
아, 이요. 예,
따 닝덴 우래요. 0.5.
예. 예.
그리고 뒷미디는
40.5.
40.5?
음?
뭐가?
아, 40이에요, 40.
뒷미디는 쇼 닝덴 우예요. 쇼. 여기 재보니까.
0.5, 예.
그러니까 뭐 0.5는 크든 적든 상관이 없어요.
99.5, 예.
일단 입는 데 지장이 없으니까. 근데 거기서 더 많이 벗어나지만 않게끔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남자 것도 한번 재볼게요.
예, 예, 맞습니다.
남자 엉덩이, 남자 허리하고 엉덩이만 재보자고.
예. 예.
남자는 요웨이가 추춘이 얼마예요?
여기가 80이에요.
80 바스.
80. 예.
오케이, 오케이고.
예.
그 다음에 엉덩이는 피구.
예. 엉덩이가 105요. 105.
이발 닝우.
예.
오케이. 뭐 아주 스펙을 찍어왔네, 찍어왔어. 너무 잘 맞네.
허벅지 65.
닝대누. 이게 남자 거는 엉덩이 스펙이 너무 좋은데 여자 거는 솔직히 주스 바도 좀 크거든.
아무 같다.
원래 남자하고 여자하고 엉덩이 사이즈가 10cm가 차이 나야 되거든. 남자가 105면은 여자는 95로 가야 되는데 처음부터 이렇게 여자 거는 너무 오버핏으로 만들어가지고
예, 예.
예,
줄였는데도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아직까지도 스펙이 좀 여자 거는 좀 크다. 근데 어차피 다 우리하고 MD분들하고도 확인을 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나마 그것도 좀 2cm 줄여가지고 했는데도 98이면 좀 클 것 같은 예감이 들어.
예, 예, 예.
그리고 이거는 앞미디는 얼마예요? 앞미디.
앞미디요? 앞미디가 30입니다. 30.
산스 오케이고.
네. 예.
뒷미디는
43이요.
靠浪43，43。
스스산? 예, 오케이.
43 맞아요?
오케이, 오케이. 이거 다 알아. 그 다음에 요거는 어디야?
제가 못 알아들어요.
허벅지는 얼마인가요? 허벅지.
허벅지 65。
65.
유수, 오케이.
네.
그리고 무릎은
무릎이 46。
스스류.
예.
46.
예, 오케이. 스펙은 아주 그냥 원하는 대로 아주 찍어왔네, 찍어왔어.
뭐 스펙은
이렇게 스펙 잘 맞춰보기는 처음이네. 내가 보니까.
네.
일단 잘했어요. 스펙을 너무, 너무 잘 맞췄고, 아까 이야기했듯이 간단하게 이야기했듯이
예, 예.
바짝만 변경하면 아니요.
어디. 그 다음에 요 주머니도 중심에 잘 잡은 것 같아, 느낌에. 요 후다 뚜껑 있잖아요.
예.
후다 뚜껑을 그때 한쪽으로 많이 치우쳤는데 지금은 중앙으로 잘 쳤네, 내가 보니까.
예, 예, 중심을 그때에 커뮤니티에서 잡아서 큐에서 그거 잡았을 때가 우리가 주도했어요.
예, 알겠습니다. 일단 잘하셨어, 이쁘게.
예, 감사합니다.
예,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이 상태로만 나온다면은 별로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니까 지금 한 20% 남아있는 것만 그 후다 뚜껑만 가로로 그 바짝을 좀 쳐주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여자하고 남자하고 똑같이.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박부장 잘 반영을 해주셔서 고맙고, 뭐 특별히 저희들한테 뭐 할 얘기 있어요?
예, 없습니다.
예, 박부장 고맙습니다. 일단 이렇게 쭉 해서 예쁘게 잘 만들어서 검사 잘 해가지고 보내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사장님
고맙습니다.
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再见再见.
네.
再见.
再见，
예,
再见.
네.
예.